야, 잠깐만 이거.
야, 발 끊어질 것 같아.
아, 빨리, 야, 빨리 하라고.
와! 아, 야, 찍을 거야? 야, 대박이야, 이거 어떡해.
쿠쿠크루 Q and A 시작!
오케이, 나 김지민은 지디보다 내가 낫다.
낫다, 낫다.
자, 나, 나, 나 박준형은 악플러들이 싫다.
나 박, 좋다.
아, 이러면 되나?
뭐, 뭐라고?
좋다, 좋다.
나 박준형은 솔직히 진용진이 많이 싫다.
싫다.
왜 나갔는지 모르겠다, 머니게임.
너니 모르겠다.
머니게임.
야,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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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나 김지민은 머니게임 출연자 여자 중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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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야, 카메라, 카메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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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근데 이게 Q and A가 맞아?
나 김진아는 송원신 없이 이렇게 네 명 있어도 상관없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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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야, 대답을 잘하면 되는 거야? 마음에 안 드는 대답이 뭐, 뭐야?
몰라. 세 번 안에만 끝내보자. 빨리, 너무 추워, 너무 추워.
김지민은 물이 좋다!
좋다!
좋으면 들어가! 좋으면 좋으면
안경! 안경!
야, 어떻게?
안경! 안경!
아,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봐. 일로 일단 밟을 수도 있으니까.
야, 안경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아, 나 안 해, 진짜로. 추울 것 같아. 다 까졌어.
너 그냥 가운데로 와. 아, 찬혁이 형 가운데로 와. 아니, 이거 타임 끝나고
어. 한번 와, 한번 와. 와.
야, 너 안경!
야, 야. 뭐야?
코가 지금 여기에 있던데, 눈에. 아니, 나 써봐! 써봐! 써보라고! 눈에 있다고, 코받침이.
뭐야? 뭐야?
안 보여. 이게 뿌라, 뿌라진
뭐야?
나 김지민은 김찬혁 빌린 돈을 갚을 생각이 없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고! 진환 오빠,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 전에 여자친구 세 명 이름 삼 초 안에 대주세요.
삼, 이, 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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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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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무실에서 다시 하자.
죽을 만큼 힘들어봤어? 국남이가 너의 곁을 지켜줄 거야.
국남 스포츠 조거 팬츠 limited edition.